왔다 빵야. 궁금한 거 있으면서 오 왔다. 궁금한 거 있으면서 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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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여러분 한치입니다. 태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빵야TV의 태공입니다. 자, 올해 한치낚시 이제 3회차 나왔습니다. 첫 출조는 좀 아팠고요. 두 번째 출조는 한 마리 확인했는데 한 마리라서 좀 아쉬웠지만 사이즈는 좀 좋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지금 벚꽃도 이제 폈다기보다는 이제 벚꽃도 거의 끝나고 있는 시점, 이제는 한치가 진짜 나올 시즌이 됐기 때문에 또 요렇게 세 번째 출조까지 나왔습니다. 자, 오늘 통영에서 동양호 타고 완전 남쪽으로 한 4시간 정도 나와가지고 오늘 포인트 위치했고요. 자, 오늘 포인트 수심 84.8m, 수온 16.8도. 제가 최근에 나온 것 중에 수온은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현재 제가 캐스팅 연습하고 하느라 한번 흔들어 봤는데 오징어가 한 마리 나왔고요. 그리고 수면에 또 한치가 지나가길래 또 던졌더니 한치도 한 마리 반응을 했는데 아쉽게도 빠져가지고 얼굴을 확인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많고 오늘 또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길고 긴 겨울이 이제 지나가고 이제 한치 시즌이 올 건데, 한치 시즌 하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에 대해서 몇 가지만 오늘 설명을 간단히 드리고 새롭게 올 시즌 한치 낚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설명 잠깐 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가장 첫 번째 많이 물어보는 질문, 태공님 며칠 날 출조하는데 뽕돌 몇 호 챙겨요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카메탈, 뽕돌 동일하게 30호 위아래로 챙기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피닝은 보통 15호 위아래로 세팅을 합니다. 이거는 정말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조금 여기서 깊게 들어가자면 뽕돌 세팅을 어떻게 하냐, 수심이 대략적으로 점점 점점 깊어질수록 싱커를 좀 무겁게 써야 되고요. 그날 물 속도가 좀 빠르면 또 무겁게 써야 되고요. 반대로 입질 수심이 얕다, 그리고 물도 안 간다, 그러면 굳이 30호를 고집할 필요가 없겠죠. 스피닝도 20호를 고집할 필요 없겠죠. 이럴 때는 스피닝은 저 같은 경우에는 10호, 12호도 사용합니다. 한치가 20m에서 물고 물도 안 가고 예민 구는데 굳이 무거운 뽕돌로 빨리 내릴 필요가 없어요. 그럴 때는 가볍게 해서 천천히 내리면서 캐스팅해서 탐색의 폭을 넓히는 그런 방향으로 낚시를 하고요. 또 베이트 같은 경우에 또 반대로 엄청나게 밑에서 문다, 내리면 문다. 예를 들어서 뭐 30m에서 무는데 그냥 내리면 문다, 이럴 때는 가장 빨리 내려가는 게 좋겠죠. 그럴 때는 그냥 30호 쓰시고요. 30m인데 30호로 내렸는데 뭔가 채비가 너무 서 있는 것 같고 안 문다, 채비가 조금 날리는 게 조금 좋거든요. 아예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조금만 날려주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럴 때는 뽕돌 호수를 한 단계 내려서 한 25호 정도 세팅을 해보고요. 상황에 맞춰서 유동적으로 뽕돌을 조절을 하셔야지 정해진 뽕돌은 없다고 일단 얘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태공님 쇼크리더 단차는 몇 미터 주나요? 이런 질문도 많아요. 오모리 리그 같은 경우에 보통 1m 내외로 세팅을 하는데 요것 또한 수심이 깊어지거나 조류가 날리면 단차를 좀 길게 주는 편이고요. 물이 안 가고 수심이 얕다 하면 짧게도 쓰고, 요것도 유동적으로 조절을 하셔야지 정해진 정답의 센티미터는 없습니다. 나는 캐스팅을 했는데 좀 엉킨다, 길게 썼는데 엉킨다 그러면은 쇼크 리더를 조금 줄이시고요. 그리고 쇼크 리더가 길이를 줄였는데 엉킨다 그럴 때는 쇼크 리더 굵기를 3호에서 4호로 업그레이드 하고요. 그리고 4호로 했는데 또 엉킨다 그러신 분들은 5호 쓰셔도 됩니다. 뭐 5호를 쓴다고 해서 한치가 안 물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채비가 많이 엉키고 내가 초보자다, 입문자다 이렇게 했을 때는 쇼크 리더를 비교적 좀 남들보다 굵게 쓰셔도 됩니다. 쇼크 리더가 1호, 2호 올라간다고 해서 옆 사람이랑 크게 영향은 없으니까 조율하셔서 내한테 맞는 채비를 찾는 게 정답입니다. 잘하는 분들이 2.5호 쓴다, 잘하는 분들이 합사 0.6호 쓴다, 뽕돌 10호 쓴다 따라가지 말고요. 내한테, 내 본인의 내 역량에 맞게 세팅을 하셔가지고 옆 사람에게 일단 피해가 없는 낚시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몇 호 써요? 합사는 베이트 뭐 1호에서 0.85, 스피닝은 1호에서 0.6호까지 사용합니다. 보통 0.85, 8합사 0.85면 스피닝 베이트 뭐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에기도 많이 질문합니다. 한치낚시 에기 뭐가 잘 무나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올해는 요 마카라 에기로 한치낚시 시즌 이어갈 거고요. 이 에기에 대한 설명, 이 에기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요 영상 앞전에 올려놓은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디테일하게 안에 설명이 잘 돼 있으니까 그렇게 그 영상을 에기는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한치낚시 가장 중요한 거 알죠? 수심이 넘버원. 그리고 두 번째 채비와 장비 세팅, 그리고 세 번째 뽕돌 싱커 선택, 앞전에 얘기 드렸던 싱커 선택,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때가 에기입니다. 에기가 제일 마지막이에요. 이 모든 세팅이 다 완벽히 된 이후에 에기에 대해서 풀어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심 세팅하는 방법은 요 뽕돌 위에 올려놓고 수심 세팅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하면 수심이 안 맞아요. 이게 배 높이가 작게는 1m, 2m까지, 뭐 선수 선미는 2, 3m까지 수심이 차이 나기 때문에 항상 뽕돌은 수면에 대고 릴을 켠 다음에 자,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뭐 이카메탈 같은 경우에는 다단 채비하면 뭐 위에 에기에 맞춰도 되고 밑에 이카메탈에 맞춰도 되긴 한데 그거는 크게 차이 없을 것 같고, 오모리는 뽕돌에 세팅을 하세요. 그리고 다단 채비도 저는 이카메탈에 수심을 세팅을 해요. 이카메탈을 기준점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오모리 채비, 오모리 봉돌에 쇼크 리더 1m 주고 에기 3봉 에기 이렇게 해가지고 두 대 다 채비는 동일합니다. 3봉 에기 오모리 두 대 편성을 하고, 오늘 또 보여드리고 싶은 욕심으로 오늘 로드를 3대 사용해 가지고 하겠습니다. 옆에 선장님 계시거든요. 허락 받고 하겠습니다. 허락할 끼죠?
뭘?
낚싯대 3개, 오늘은 5개 피라고 허락했습니다.
5개 패라.
오늘은 다 널널해요. 널널하고 다양한 층에 다양한 채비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낚싯대 3대 편성을 허락 받고 합니다. 포인트 수심 86m, 수온 16.6도, 17.2도 나온다고? 수온이 17.2도 나오네요. 요 미세하게 보일 건데 요 17.2. 베이트 한 대는 지난번에 잡았던 수심 50m, 40m 사이 세팅을 했고요. 요거는 조금 더 깊게 60m 세팅을 했습니다. 로드가, 야, 무늬 떴다, 무늬 떴다. 가비가 무늬가 와 크다. 겁나 큰데? 3호액이 있어야 된다 저거는. 으아, 야, 오늘 저 떠가는 대형급들이 많네요. 아까 전에는 한치가 떠가더만 요번에는 또 갑오징어가 이만하게 떠가네요. 자, 이렇게 한치 낚시를 하다 보면 무늬 오징어나 갑오징어가 됐든 큰 어종들이 한 번씩 지나가요. 그럴 때는 뽕돌 있는 채로 채비 던지지 마시고 뽕돌을 저처럼 그냥 이렇게 빼고 달린 에기로 던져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한 번씩 잡힐 때가 있거든요. 뽕돌 던지면 다 도망가고 그냥 에기만 던지면 따라옵니다. 아까는 물었거든요, 한 마리 저렇게 지나가는 게. 자, 선장님한테 오늘 허락 맡았기 때문에 3대 사용할 거고요. 오늘 로드 오슬로 스퀴드킹 다이와 2500번 합사 테스트 합사 0.85 쇼크리더 에스테르 4호에다가 오모리 도래 달고 뽕돌 12호에 단차 또 1m 주고요. 에기 마카라 에기 UV 오렌지 지난번에 잡았기 때문에 오늘도 이걸로 잡았기 때문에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왼쪽 로드는 오슬로 C1, 오른쪽은 오슬로 DGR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릴은 두 개 다 동일하게 수심 측정 릴 5점대 세팅을 했고 합사도 테스트 합사 0.85로 두 개 세팅을 해놨습니다. 스피닝은 일반 에기 흔들 거고요. 베이트는 3봉 오모리 두 개 세팅을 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오늘 나와가지고 바다 위를 보니까 오늘 잔잔하고 물색도 어느 정도 보여가지고 보니까 이제 오징어 치어 작은 것들하고 한치 치어들도 지나가고요. 오징어 큰 애들, 한치 큰 애들도 위에 수면에 지나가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육안으로. 조금만 기다리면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신나게 흔드는 28, 38 하는 한치 시즌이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스피닝은 수심 체크를 어떻게 하냐고 하는데 스피닝 같은 경우에는 오색 합사를 사용해 가지고 미터당 합사 색깔이 바뀌어요. 10m에 뭐 파란색, 20m에 노란색 이런 식으로 바뀌거든요. 그렇게 하고 뭐 중간중간에 마킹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1m 단위로 나오는 것도 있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1m로 나오는 거는 별로 추천을 안 드리고요. 보통 처음 하시면 명확하게 내가 28인지 38m인지 48m인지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10m 간격으로 확실하게 색깔이 바뀌는 합사 라인을 추천을 드리고요. 요번 달 말쯤에 또 출시될 합사가 있는데 그거를 계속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저도 이거를 하면서 초보자분들이 수심이 너무 헷갈리기 때문에 스피닝 하는 사람들은 수심이 뻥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도 돌거든요. 그렇게 해서 옆 사람이 봐도 라인이 보이는 컬러 선택과 내가 봐도 정확하게 보이는 그런 컬러와 마킹을 제가 지금 계속 테스트해서 지금 마지막으로 또 한번 확인차 또 나와봤는데 출시하면 또 알려드릴 수 있는데 그거만의 또 특별한 여러분들이 수심 측정을 하기 좀 용이하게끔 합사를 준비를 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달 말까지 한번 기다리시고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또 궁금한 게 있다면 앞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올 시즌 한치낚시 좀 제발 우리 대박 좀 나자. 신나게 한번 뽑아보자. 자, 이렇게 60, 50, 40이요. 60, 50, 40. 자, 여러분 벚꽃도 이제 피었는데 우리 인생도 좀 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인생도 좀 피었으면 좋겠고 꽃만 피는 게 아니고 우리도 좀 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서, 오, 왔다. 이렇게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서, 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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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60m. 야, 이거 왔대, 왔대. 야, 입질 진짜 시원했는데. 야, 힘 너무 쓰다.
오.
이거는 한치 큰 거 같아요. 오징어 아니면 한치 큰 거. 자, 왔다 빵야. 야, 힘 많이 쓴다 얘. 꾹꾹 한다.
꾹꾹해?
오.
오징어 같은데, 네 친구.
야야야, 잠깐만, 힘 많이 쓴다. 야, 저번에 한치도 이랬다. 큰 거. 올라올 때까지는 방심하지 말자. 내 지금 조금 떨린다. 좀 말 걸지 말아줄래? 지금 좀 떨리거든. 오징어가 됐든 한치가 됐든 큽니다. 와, 손맛은 좋다. 뭐가 나와도 좋다. 그냥 한치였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한 60cm 야리카 막 이런 거.
야레이카.
60cm 나오세요. 야, 너무 힘쓰는데?
어? 하얀데?
뭐게요, 뭐게요? 궁금하죠? 궁금하죠?
야, 크다. 야, 크네.
자, 여러분, 첫수 우리 오순이 나왔네요. 겨울철에 그래 안 나오던 그 왕오징어 나왔습니다. 60m권인데 오징어는 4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금어기이기 때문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다. 가라 친구야. 니 아이고 잘 가래. 새끼 나오라 할 때는 안 나오고. 어이구 잘 간다. 어이구 잘 간다. 어이구 잘 간다. 손맛 빠떼이. 그래도 희망은 생겼어요, 여러분. 매년 겨울에 오징어를 제가 배에서 썰어 먹거든요. 그 맛이 너무 좋아서 올해는 못 먹었는데 또 금어기 되니까 또 나온다.
요즘에 오물이 반응이 좋은 것 같아.
왔다 빵야. 왔다 빵야.
진짜?
깔치 깔치 깔치.
헐. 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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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치.
깔치 빵야.
야.
뭐라도 물어도 샤 날아라 깔치.
깔치네.
오늘도 깔치 나오네요. 갈치. 일단은 요 나눌게요. 좀 이따 미끼 쓰거나. 야야 왔다. 야야 왔다. 잠깐만. 왔다. 왔어 왔어 왔어요.
또.
이거 한치. 자, 왔습니다 여러분. 깔짝했거든요. 이거 한치입니다. 자, 첫수 나오나요? 제발. 한치 작은 것 같은데. 한순아 오빠야, 니 보려고 장거리를 얼마나 오는지 아나. 장거리는 힘들다. 일로나 일로나. 빙글빙글 도노.
야.
아, 왔는데 빠진 건가? 아니, 뭔가 있었는데 사라졌어요 여러분. 초리 때 유심히 봐야 돼요. 한치는 지금 초반 시즌에 막 이렇게 안 와요. 깔딱 욱 들어갔다가 살짝 깔딱해요.
아까 보여.
누른다고 해야 되나 입질이?
어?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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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깔치 아이가? 니도 뭐 아무도 없는 거 아이가?
아, 있다. 이거는 무겁다. 이거는 너처럼 지금.
무겁다고? 깔치 아이가?
아니야. 꾹꾹꾹 했다니까. 야, 하야치. 야, 한치가.
야, 잠만 잠만.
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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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우, 축하합니다.
나이스! 야, 니가 잡노. 자, 40m권에서 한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한치입니다. 야, 절로 가라.
저기요.
이거 내 방송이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잡았는데요.
가라고. 아, 여러분 제가 잡았습니다.
제가 잡았어요.
야, 40m 한치 첫수 좋으십니다.
저기요?
절로 가라.
다행히 탈출이다.
왔다. 빵야.
왔다.
이거 기다. 40! 아, 힘을 너무 많이 쓰는데? 깔딱했거든. 입질은 한치였어. 입질은 한치였습니다.
입질은 한치였다고 하는데 과연.
야, 옆에 또 왔다.
옆에.
야, 이거 깔치다, 그거는. 40m 올라옵니다. 아, 한치여야 되는데? 힘을 너무 많이 쓰는데, 근데. 자, 올라옵니다, 여러분. 뭘까요? 아, 입질은 깔딱하는 게 한치였는데 힘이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 대포 한치였으면 좋겠는데. 제발. 뭘까요?
<laughs> 오징어. <laughs> 오징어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반갑지가 않네. 아따, 40m에서 입질이 한치 입질 같이 들어왔는데 또 내 친구 만나자 할 때는 안 만나고, 아, 또 금어기 때 이래 올라오네요. 손맛은 좋았습니다. 그럼 방생할게요. 아, 새끼 이거 참말로 맛있게 생겼네. 이거 한치 데리고 와라. 오이씨, 아이씨, 뭐고. 와, 한 방에 탕하고 갔구나. 아씨, 이야, 지금 40m 남았거든요. 40m에서 땅 때려버린 거예요. 지금 어군이 40m에 뭐가 깔치가 엄청 많다는 거예요. 와, 내 라인 아까바라이 아까바라이 새로 감았는데, 아, 이거 잘못하면 또 깔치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갑자기 깔치 활성도가 엄청나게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네. 또 때려요? 텐빈이 날아간 거야? 지금 주변에 계속 전부 다 채비가 다 날아가고 있거든요. 지금 조금만 더 버텨보다가 안 되면 깔치로 돌아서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차피 오늘 병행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깔치를 하든 한치를 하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다가 채비가 계속 여기서 더 지속돼서 날아간다면 깔치로 바꾸던지 상황 봐서 한번 하도록 할게요. 지금 솟아오르는 어군들이 되게 많거든요. 다 깔치네. 오징어 한치도 중간중간 섞여 있긴 한데 이거 봐봐요. 기록이 솟아오르잖아요. 자, 40m 보이죠? 봐봐. 사이사이 오징어 한치가 있긴 한데 거의 깔치가 주 베이스인 것 같아요. 지금 베이트 피시일 수도 있는데 솟아오르는 게 이제 깔치가 쫓아서 베이트 피시가 솟아오르는 건지, 지금 저 어군에 담그면 깔치가 물어요. 결론은 저 퍼지는 어군 밑에는 깔치가 있는 거예요.
이거 털이거든.
야, 니 채비 날라갔다.
헐!
깔치 이 새끼들 가위 들고 다니는 것 같다. 이거 꼰지 꺼내 하면 잘라삐고. 4월 초부터 해서 지금 벌써 3번 나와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얼굴은 계속 확인이 돼요. 우리가 원하는 그런 이제 본격적인 시즌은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 조금만 더 있으면 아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수온도 많이 올라갔고요. 봄비 한번 오고 남풍이 조금 몰아 올라오면 금방 수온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때 되면 나오겠지라는 희망을 가져봅시다, 여러분. 이렇게 저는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올 시즌 한치낚시 출조하시는 분들 항상 안전하게 출조하시고 이왕이면 또 좋은 조과, 좋은 손맛으로 돌아가실 수 있는 올해 한치낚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빠.